안녕하세요. 간편하고 빠르게 고민 중인 제품과 할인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노트북 구매를 고민하실 때 어떤 목적과 주로 어디에 사용을 하는지에 따라 가격과 성능을 고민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소개해드렸던 노트북들 중에 가장 판매량이 많고 사랑을 받았던 노트북 6가지를 준비하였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 5입니다. CPU 라이젠 7 8845HS, SSD 512GB, 램 32GB, 무게 1.89kg, GPU AMD 라데온 780M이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회사 근무할 때 사용하거나 아니면 사무용으로 사용할 계획이었는데 그 외 다른 목적으로 요즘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으로 다양한 부업을 시작해보려고 하는 분들과 공부를 위해 노트북이 필요한데 스트레스 해소도 조금 해야 되니 게임도 어느 정도 잘 돌아갔으면 좋겠고, 그렇다면 다른 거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 5가 딱입니다. 슬림 제품 뒤에 번호가 135 이렇게 붙어있는데 이게 숫자가 높을수록 조금씩 성능이 업그레이드되어 좋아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라이젠 7 8845HS가 탑재가 되어 있으니까요. 이게 어느 정도 하는 고성능 게이밍 노트북들보다 더 뛰어난 CPU 성능을 자랑합니다. 사무 작업은 완전 문제가 없을 뿐더러 인터넷 강의도 문제없이 너무 잘 되고 거기다 유튜브를 만들고 게임을 하는 부분에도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OLED 디스플레이로 선명한 화질로 게임을 즐기실 수 있는데요. 작동이 가능한 게임은 롤, 피파 온라인 4 가볍게 즐기실 수 있고 150만원이 넘어가는 갤럭시 북4 프로나 에이수스 젠북에서도 약간 매끄럽지 못하게 버벅거림이 있는 발로란트, 로스트 아크까지도 원활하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512GB의 넉넉한 SSD램이 32GB로 뒷받침을 해주어 프리미어 프로나 포토샵, 캡컷 같은 디자인 툴을 다루는 분들에게도 충분히 사용하기 좋은 노트북입니다. 더 중요한 부분은 노트북 하면 휴대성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두께 16.9mm, 무게 1.89kg로 가벼워 휴대하기 편하고 57 배터리가 탑재가 되어 65W 충전기로 어디에서든 충전이 가능하고 15분 충전으로 최대 3시간까지 작동을 가능하니 카페나 사무실, 강의장 등 여러 곳에서 사용하기가 편합니다. 영상을 보시다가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 5가 궁금하시다면 아래 댓글에 있는 주소로 들어가시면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HP 오멘 16입니다. CPU 라이젠 7 7840HS, SSD 512GB, 램 16GB, 무게 2.4kg, GPU RTX 4060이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데스크탑 정도 되는 노트북이 필요하다면 HP 오멘 16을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보면 데스크탑의 그래픽카드와 노트북 그래픽카드와 비교를 한다면 데스크탑 그래픽카드가 많이 우월합니다. 같은 4050, 4060이라고 해도 데스크탑이 훨씬 좋습니다. 이유는 그래픽카드의 최대 출력이라고 할 수 있는 TGP도 훨씬 높고 자체적으로 팬까지 있어 발열도 잘 잡아주니 데스크탑이 우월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왜 오멘 16을 추천을 하느냐? 바로 RTX 4060 때문인데요. 데스크탑 버전과 노트북 버전을 비교해보면 놀랍게도 성능 차이가 거의 없다고 할 정도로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노트북, 어떤 데스크탑에 탑재를 했는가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절대적인 스펙 차이는 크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노트북 버전 4060이 정말 가성비가 너무 좋게 잘 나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 거기에 QHD 240 디스플레이로 인기 온라인 게임도 무리 없이 쾌적하게 할 수 있고 발더스 게이트 같은 고사양 게임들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여기서 봐야 될 것은 라이젠 7입니다. CPU의 끝판왕이라고 이야기하는 i9. 그런데 성능 차이가 10% 미만 정도 됩니다. 그럼 i5, i7, i9 숫자가 높을수록 더 좋겠지요. 그럼 지금 7이니까 5보다 성능 좋고 9하고 아주 큰 차이가 나지도 않고 거기다 가격도 더 저렴하면 7을 구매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영상을 보시다가 HP 오멘 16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댓글에 있는 주소로 들어가시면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HP 빅터스 15입니다. CPU 라이젠 5 8645HS, SSD 512GB, 램 16GB, 무게 2.29kg, GPU RTX 4050이 들어간 모델입니다. 배틀그라운드, 오버워치 같은 3D 온라인 게임이 가능하고 거기다 헬다이버즈, 브이라이징 같은 고사양 게임까지 무리 없이 잘 돌아가고 쾌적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4000번대부터 게이밍 노트북의 그래픽 카드 수준이 아주 상향 평준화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라이젠 8000번대 CPU가 들어가서 게임뿐만 아니라 디자인 작업, 프로그래밍도 전혀 문제없이 사용이 가능하고 이번 모델은 FHD 고해상도 디스플레이로 더욱 생생한 화면과 300니트로 올라가 깨끗하고 또렷한 화질로 게임을 보다 쾌적하게 즐길 정도로 화면이 나아졌습니다. 또 dual fan cooling 시스템으로 발열 관리가 더 나아져 더욱 많은 작업들을 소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성능이 우수하다고 하면 무게가 많이 나갈 수 있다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요. 무게는 2.29kg으로 성능 대비 가벼워 휴대하기가 편하실 겁니다. 영상을 보시다가 HP 빅터스 15 노트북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댓글에 있는 주소로 들어가시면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 3입니다. CPU 라이젠 5 7536, SSD 256GB, 램 16GB, 무게 1.77kg, GPU 라데온 내장 그래픽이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슬림3는 100만원 이하 노트북 중에서 가장 판매량이 높고 만족도 또한 아주 높은 제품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요. 중요한 걸 먼저 이야기한다면 80만원 미만인 제품 중에서 AS가 최고입니다. 서비스가 최고라는 이야기지요. 보통 비싼 노트북이나 다른 노트북들 대부분 1년 무상 보증인데 이 제품은 2년 보증이고 내가 실수로 고장을 내도 무상으로 수리를 해줍니다. 한 푼, 두 푼 하는 전자기기가 아니기 때문에 AS 부분이 아주 중요하다고 보는데요. 그래서 비싼 국내 브랜드를 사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냥 이 레노버 슬림3 제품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워드나 파워포인트, 엑셀 같은 사무 작업에 사용하는 부분에 전혀 부족함이 없고 인터넷 서핑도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CPU 성능과 16GB 램이 탑재가 되어 있어 문서 작업과 공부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롤, 메이플 같은 캐주얼 게임이 가능하고 거기다 프리미어 프로로 간단한 쇼츠, 릴스 같은 영상 제작까지 가능하며 자바, 파이썬 같은 프로그래밍 작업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태블릿을 선호하는 부분이 복잡하게 이것저것 여러 가지를 들고 다니지 않고 이것 한 가지만 가지고 다니면 되는 이유가 큰 것 같은데 그 이유라면 슬림3 제품도 똑같습니다. 노트북 충전기 들고 다니지 않아도 되고 스마트폰 고속 충전기 하나만 들고 다니면 됩니다. 거기다 화면 크기도 작지 않아 쾌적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또 성능 또한 좋아 만족감을 충분히 느끼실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다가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3 노트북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댓글에 있는 주소로 들어가시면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 갤럭시 북4입니다. CPU i5 1335U, SSD 256GB, 램 16GB, 무게 1.5kg, GPU RX 내장 그래픽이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현재 삼성전자 갤럭시 북4 제품의 판매량이 아주 높은데요. 그 이유가 바로 가격입니다. 갤럭시 북3가 110만원이 넘는 가격으로 판매가 되고 있었는데 갤럭시 북4는 100만원 이하의 가격으로 AS 완전 든든하고 브랜드도 삼성이라 믿음직한데 성능까지 좋아버리니까 판매량이 아주 높습니다. 실제로 갤럭시 북3와 갤럭시 북4의 CPU, SSD, 램 크게 바뀐 게 없고 외관도 비슷한데 가격이 훨씬 더 낮으니 판매량이 높을 수밖에 없지요. 그리고 PC, 핸드폰, 태블릿을 하나로 연결이 가능한 갤럭시 ecosystem이 있어 핸드폰과 갤럭시 북4를 간편하게 연결해서 웹캠으로 활용이 가능하고 영상통화를 더욱 선명한 화질로 즐길 수가 있으며 간단한 채팅 명령만으로 PC 또는 핸드폰의 연락처에서 메시지를 보낼 수 있어 스마트하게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합니다. 거기다 필요한 파일과 사진을 손쉽게 PC와 페어링하여 주고받을 수 있고 핸드폰에서 영상 편집을 하다가 마무리하지 못하면 퀵 쉐어를 활용하여 갤럭시 북4에 작업하던 파일을 그대로 공유하여 작업을 마무리할 수도 있습니다. AS가 믿음직하고 성능도 아주 우수하며 100만원 이하의 제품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삼성전자 갤럭시 북4를 추천드립니다. 영상을 보시다가 갤럭시 북4 노트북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댓글에 있는 주소로 들어가시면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MSI 모던 14입니다. CPU 라이젠 5 7536, SSD 512GB, 램 8GB, 무게 1.4kg, GPU AMD 라데온 내장 그래픽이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사무 작업이나 문서 작업이나 아니면 세금 신고, 인터넷 서핑, 유튜브 시청 등의 간단한 용도로 사용하실 분들은 MSI 모던 14를 완전 강력 추천드립니다. 노트북 일부러 더 비싼 걸 사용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만약 게임을 하신다면 MSI 모던 14는 맞지는 않겠지만 사무용 정도로 사용하신다면 아주 적합합니다. 그리고 충전 어댑터를 따로 소지하지 않아도 PD 충전이 추가되어 스마트폰 충전하는 C타입 케이블로 고속 충전을 하면 바로 충전이 가능하며 보조 배터리로도 충전이 가능합니다. 또 모던 14의 큰 장점은 가벼운 무게인데요. 외출하실 때마다 항상 가지고 다니시고 간단한 작업만 하신다면 사용하시면 하실수록 만족도가 점점 높아지실 겁니다. 영상을 보시다가 MSI 모던 14 노트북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댓글에 있는 주소로 들어가시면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가장 판매량이 많고 성능도 우수한 노트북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판매량이 워낙 많다 보니 구매하는 부분에 조금이라도 늦게 결정하신다면 재고가 남아있다가 바로 품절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시청하실 때 아래 댓글에 있는 주소로 들어오시면 재고가 남아있을 수 있으니 품절되기 전에 서둘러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좋은 노트북을 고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